어떤 상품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저는 휴대용 배터리를 disabled를 제가 봤을 때는 가격대가 전체적으로 높지가 않더라고요. 최소한의 어떤 비용으로 일단 천오백 원에 만들어.
쓸데없는 소리 하고 쓸데없는 소리 하고 또 원가 말해.
이거 너무 이상해.
가차 없어. 마지막 팀인데 마음에 드는 지원자가 없네. 다음 지원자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오른쪽부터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울산에서 올라온 스물여섯 살 하성욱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물아홉 되는 디자이너 <laughs> 이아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원래 나이를 말하는 회사였나요, 여기가? 저는 이번에 디스에이블드 지원한 김현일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센스 만점 눈치 빠른 안녕하세요. 센스 만점 눈치 빠른 디자이너 임미정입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에서부터 지원 동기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어, 저는 평소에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저는 공고 올리신 걸 봤는데 나이도 안 보고 원래 나이를 말하는 회사였나요?
네.
성별도 안 보고 학력도 안 보는 완전한 블라인드 테스트 한다고 해서 평소에 사회 문제에 엄청나게 관심이 있지 않은데 전 제 주변에
이제 현일 씨 같은 경우는 이전에 회사를 다닌 경력이 없으신데 입사하게 된다면 이제 회사에 잘 적응할 수 있으실지.
네. 또 이게 조금 많이 고민이 되긴 하는데 저는 항상 아, 잠시만요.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회사 못.
탈락!
네. 와, 처음 당황해 살면서.
자, 아람 씨에게 질문할게요.
네.
디자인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의도하는 바가 잘 보여지는지 어떻게 전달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다면 저희 디스에이블드는 발달장애 예술가들의 작품을 바탕으로 디자인 작업을 하기 때문에 기존에 작업하던 자신의 스타일을 버려야 할 수도 있어요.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습니다. 오히려 작품에 담긴 작가님들의 이제 특성이나 아니면 그 색채감이나 이런 거를 오히려 더 살려서 어, 작업을 하는 게 더 오히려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그다음에 하성욱님, 봉사활동이나 엔지오 관련 경험이 많이 있어요. 사회적 기업이랑 엔지오는 다른 영역인 거 아시죠? 기존에 관심이 있던 분야가 아닌 이제 사회적 기업에 지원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한데.
학생 때 두 가지 다를 다 했어요. 그러니까 사회공헌팀에서 했던 일과 이제 비영리 단체에서 학교에서 하는 이제 봉사활동을 같이 육 개월 동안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비교를 해보고 이제 경험하다 보니까 사실 체질에는 어떻게 보니까 좀 영리를 추구하는 그러한 곳이 더 마-, 맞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게 맞는데 이제 그걸 갖다가 접점을 찾은 곳이 사회적 기업이었고 선택하게 되었는데, 사실 받는 만큼 들어오는 만큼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그 봉사 대상자한테 해줄 수 있는 게 훨씬 더 컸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사회적 기업이면서 이제 이윤을 갖다가 창출을 갖다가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많은 것들을 갖다가 대상자에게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또 사회적 기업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음, 김현일 씨 질문할게요.
네.
디세이블드에서 가장 좋아하는 상품이 있나요?
어, 일단 저는 그립톡 제품이랑 유리컵 제품을 구매해봤는데 그립톡도 핸드폰 들고 다닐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 유리컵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집에서 혼술할 때 매번 잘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네, 그 두 제품이 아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음. 그렇다면 혹시 어떤 상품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나요?
어, 저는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조금 특별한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작가님 작품이 담긴 캐리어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음, 음, 그렇다면 그 제품에 대한 가격 정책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가격은 좀 낮았으면 좋겠거나 아니면 그 기존 상품과 비슷했으면 좋겠는데, 왜냐면 일단 어쨌든 사회적 기업 제품이라고 하지만 가격 경쟁력도 있어야 되고, 물론 품질도 좋아야겠지만 소비자가 구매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일 거라고 생각해서 물론 가치가 있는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 제일 좋으니까 네, 조금 저렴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 그 다음 미성님 질문 드릴게요.
네.
작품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풍경도 있고 그림도 있고 인물이나 사물도 있어요. 이런 다양한 작품들을 어떻게 상품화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특징이 크게 두드러지지 않는 풍경화 같은 경우에는 분위기나 색채를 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머그컵이나 텀블러 같이 원화 그대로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좋다고 생각하고요. 뭐 귀여운 동물이나 인물은 이렇게 또렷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redesign을 조금 들어가서 그립톡이나 타월이 좋을 것 같습니다.
김현일 씨에게 질문할게요. 작가님들의 작, 그림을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콘텐츠를 얘기해 볼 수 있으실까요?
귀여운 동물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모티콘화 또 좀 시켰으면 좋겠고, 조금 더 나가면은 애니메이션화 해서 발달장애인분들도 볼 수 있고 뭐 어린 아이들도 같이 볼 수 있는 그 조금 쉬운 컨텐츠 아니면 말이 없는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김현일 씨, 만약 내가 대표가 된다면?
국내에도 제가 알기로는 디스에이블드 같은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 없는 걸로, 완전히 똑같은 모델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해외에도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국내에서 이 비즈니스 모델을 성공시킨 다음에 해외로 좀 가져가고 싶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다음은 순발력 테스트인데요. 이제 오 초 이내에 디세이블드가 입점되어 있는 몰 다섯 가지를 순서대로 말해주세요.
음.
시작!
아트박스 품.
에뛰드,
무신사,
십일 번.
엠지몰.
엠투비.
삼.
이, 일.
탈락!
탈락. 네, 셋이 이제.
네, 나가주세요. 디세이블드는 현재 대기하고 계신 작가님이 백이십 분 이상 계십니다. 대기하시는 발달장애 예술가분들과 모두 계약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유를 말씀해 주시고 좋은 방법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디세이블드도 기본적인 틀이 기업이기 때문에 수익 추구를 하는데 모든 작가님들을 다 같이 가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좋은 방법은 약간 플랫폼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발달장애 예술가분들 누구나 참여하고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놀이터 같은 걸 만들었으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현일님에게 이제 질문 드릴게요.
디세이블드를 혹시 상징할 만한 단어 한 가지 말해볼 수 있을까요?
자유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왜, 왜 자유가 떠오르죠?
네. disabled라는 뜻이 사실은 장애라는 뜻이 원래는 디, 그 disable 영어로 하면 그렇잖아요. 근데 그걸 disabled로 바꾸시면서 그게 되게 긍정적인 뜻으로 하고 장애라는 그 갇힌 틀에서 좀 벗어나지 않을까. 그리고 작가님들 작품도 일단 보면은 좀 자유로움이 좀 많이 느껴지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단어는 좀 자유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구성원들도 보니까 좀 자유로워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다음에 하성욱님에게 질문 드릴게요. 어, 디세이블드는 지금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변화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변화들 중에서도 이것만큼은 변하지 말고 지켜야 한다라는 게 있을까요?
사실 한 삼 년 동안 좀 지켜봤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지켜보면서 어, 사실 되게 좀 모습이 좀 다양하게 변하더라고요. 뭐 그 안에서도 바뀌지 않던 거는 사실 그 발달장애 예술가분들의 그런 작품을 갖다가 계속 지켜오면서 이제 그것들로 이제 그 분위기를 해치지 않고 굿즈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또 그분들과 같이 좀 상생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아마 제일 지켜나가는 부분이지 않을까.
현일 씨에게 질문할게요. 저희 회사에서는 돕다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그 이유를 아실까요?
작가님들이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주고 있다고 생각을 들지, 네, 뭐 돕는다라는 개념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렇다면 디스에이블드의 차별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유지 않을까 싶어요. 틀에 갇히지 않은 행동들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 강점이라고 제가 생각했을 때 느끼는 거는 일단 되게 다양한 작가님들이 자기 다양한 개성들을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마음껏 표출하고 있으니까 그게 다른 기업들이나 뭐 다른 비슷한들이랑 가장 큰 차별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현일 씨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어, 저희 회사에 어떤 작가님들이 들어왔으면 좋겠나요?
일단 좀 없는 새로운 영역에 좀 작가님들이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뭐 나중에는 저희가 보니까 발달장애 예술가 에이전시라고 하는데 뭐 음악 하시는 분도 들어왔으면 좋겠고 뭐, 뭐 편집하시는 분들도 같이 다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저희가 이제 준비한 질문은 다 끝났는데 이제 마지막 어필 한 분씩 돌아가면서 해주세요.
제가 먼저 하면은 사실 저는 원래 예전에 시를 썼었어요. 에스엔에스에 시를 써가지고 그 감성을 좀 가지고 있고요. 디세이블을 조금 더 유쾌하고 재밌게 좀 풀어갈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 장점은 제가 어머님들이랑 좀 잘 지내가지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분.
이렇게 어필 못하시면 저만 이제 디세이블 가고
저 해보겠습니다. 저는 자기 전에 생각날 인재입니다.
네. <laughs> 나가주세요.
그냥 저만 디세이블로 이제 갈 수 있는 거죠.
아니, 그래서 대표님 뒤에 안 하고 싶었는데.
아, 잠깐만.
해주세요.
이거 아까 방금.